영감, 당신이 나 호럼씨 만들어 불어서 바둑이한테 마음 붙이고 사요.
내가 짝이른 기력이라 이제 요것이라도 동행해야지. <laughs> 좋아서 요렇게 해주면 좋다게 딱 들어놓았어. 지가 먼저 좋아서. 누구든지 사랑해주면 다 좋은데 나는 사랑이 떨어져 버리고 없어. 나 혼자라. 그러지?
혼자 살 일이 아득어요. 저런 살림살이들을 다 어찌하었고 싶고.
우리 아저씨가 돌아가신 게 다 개원기고 오토바이고 트랙차고 다 송장이 되어버렸어.
아이고, 영감 있으시면 하루간 벌다 오고 닦아줬을 거인디 내 신세나 네 신세나 처량하다.
대안으로 가나 앞으로 가나 창고로 가나 천지가 영감이 손대는 거 마음 아파 죽겠어. 천지가 아득해요. 천지가 아득해. 사람은 없어도 오토바이로 내가 닦은 게 멋쟁이 되었네. 정주고 떠난 님 안다거든요. 혼자 가버렸어.
시영 양반 미운정 고운정 다 뿍 들어불어서 어쩌게라. 얼른 끊어내도 못오고 시천에도 못온 거이 정이란디. 올해 정월에 당신 보냈는디 곳에 춘삼을 지나고 여름 돌아오요. 요맘때면 이런이라고 날마동 쓰던 영감 모자가 시방도 여가 그대로 있어. 차마 못 내불겠습니다.
여보시오요. 우리 영감이 이러고 다 모자 뒤에 끈타블로 이러고 딱 묶어놓은 거 보시오. 내가 끌어갖고 버리려면 마음 속상해서 어떻게 버릴 거요?
그라고 갈 줄 모르고 모자도 좋은 놈은 애끼니라고 안 썼제라. 나라도 안 애끼고 쓸라요.
놈들은 다 못 숨긴다고 이 아다인데 나는 논도 내놔버렸어. 영감이 가불고 없신 게
저가 저 노탈해 주는 우리 논인데 우리 논에 오면 못자리 오면 덤벼들어서 논에로 푹 들어가서 그러고 해주고 그런데 이러고 없은 게 인생 사는 것도 아니고 안 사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구부구부 생각이 나고 그여. 마지못해 시집와서 살았는데도 요런 마음이 든 거 보면 얼척없어라.
20살 먹은 소가지가 지방도 있어. 그 소가지가. 다 그 소가지가 있어. 시집 온 소가지가. 우리 아버지가 응? 선물 와갖고 그 서방 될 사람이 눈이 빈지빈지한 게 우리 아버지를 술을 많이 먹여버렸는가 보대. 우리 친정 아버지를. 그래갖고 여기서 속였어. 속여갖고 둘레서 했어. 눈 초침이 없단께? 눈 초침이 없어. 그런 게 사람이 저기서 살팍해서 들어오면 우리는 저 사람이 누구다 안디 이 양반은 초침이 없으니까 누구다는 지적을 못해. 눈이 결혼할 때 그러고 생겨서 내가 여기로 따라올까 말까 하고 결혼식 할 때 하고 여기로 왔는데 내가 그래도 살까 말까 함께 3일 만에 빗지락 몽댕이로 막 나를 두드려 자치더라고. 그래서
청청시야 종갓집에서 제사도 많고 일도 많고 서름도 많은 시상 못살 시상 살았어.
자식을 낳았는데 이제 5차 낳았지. 5차 낳았는데 아무래도 살기가 싫고 살고자 마음이 없어. 그래서 내가 그냥 서울로 가버렸어. 돈 13,000원 갖고 갔어. 일자리는 들어갔는데 이 자식들 다섯이나 놔두고 하는 게 보고 자서 못 살겠대. 못 살겠대. 죽어도 못 살겠대. 속이 그냥 벌레벌레벌레벌레. 그냥 이런 해가 넘어가면 그냥 죽겠고.
고르게 내 발로 다시 와놓은 게 체념으로 살았제라. 그러다가 난중에는 정으로 살고
이제 거시기 어른들 돌아가시고 이러고 둘이 고분 잡은 잔 사것인데 10년을 아파서 돌아가셨어. 10년 만에 돌아갔어. 그러니까 내가 그러지. 우리 딸도 그래. 고분 잡은 할아버지 할머니 진주 할머니 고상하다가 아버지랑 엄니랑 살면 행복하게 살 것인데 아버지가 이렇게 병나서 돌아가셨다고 우리 딸이 그래. 네가 고생을 하냐, 내 마음을 아냐. 너는 묵고 자고 네 팔자는 상팔자다. 네 팔자는 상팔자여.
근데 내 팔자는 뭔 팔자인가 모르겠어. 그래도 나쁜 팔자는 아닌 게 부부 인연이 일하고 단단하겠제라.
정이 뭐인지. 우리 시옹양반 냄새 나구만 여기서. 그놈의 정 때문에 곤창남이하고 정 때문에 곤창남이 찾고 또 찾고. 사람이 인연이 매독 같고 사랑이 무지하게 무서운 정이여. 알았어? 정 때문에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정만 남겨두고 떠나가 버린 무정한 양반.
아 생각하면 생각살은 제 많은데 청춘.
고운 정만 놔두고 미운 정은 싹 가져가 버렸는가 보고 잡소. 영감, 집에 식구가 있어야 무엇을 해다 놔도 굴어질 것 아니요. 근데 혼자 산 게 상추도 다 시들어 버렸어.
그 전에 밥 비비고 상추 넣어서 밥 비벼 놓으면 절로 넘어가고 그러더니 그남동에 영감도 없고 이제 그 시절은 없어. 그러니까 이 먹는 밥 독도 반튼 니도 반튼이라가 낫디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응? 힘을 그러고 반찬에다 안 쓴다 그 말이여. 남편이 있으면 뭐이든지 오므락쪼므락 해서 맛있게 한디.
이 세상 다 살아도 혼자 살 것은 아닙니다.
장시 안 오그라지게 하려고 묵기는 묵은디 아무 맛이 없단께라.
잘 되었네. 자네도 나하고 같이 묵어. 나도 묵고 자네도 묵고 둘이 한 숟가락씩 나눠서 뜹시다. 나 혼자 묵은 게 밥이 뭐 맛이 있어야지. 어미 맛인가 아버지 맛인가 아무 맛 없은 게 밥 좀 먹고 그거 더시오.
둘이 살 때는 무엇을 해주든 잘 자신 게 밥 해준 사람이 재미가 있었는데 거기서는 무엇을 먹고 사요.
뭐 요러고 찌국이나 타서 김으로 찌국 타갖고 이제 밥 갖고 하면 어따 맛있는 거? 어따 이렇게 맛있을까? 맛있다고. 저 혼자 짝사랑이지. 내가 뭐라 하면 그래요. 내가 뭐 잘못한 것 있냐고. 내가 아들 낳고 딸 낳고 뭐 잘못한 것 있냐고 내가 그래요. 그놈 아무것도 안 해 말하다. 그게 자기가 많이 나한테 꿀었지.
그러던 양반이 말년에 아파갖고 드러누워본 게 어메 내가 메가리가 없어져 봅디다. 그 잘 자시던 밥을 못 남기고 미움만 자신 게.
어째 나를 그리 젊어서는 건들고 괴롭히게 하더니 어째 괴롭히게 안 해요 시방은. 힘이 없어. 힘이 없어. 힘이 없어. 한 돼지고기 한 10개나 먹어야 힘이 나지. 힘이 없어. 그래서 내가 돌아가시려고 할 때 이안하고 짠해서 뒤에서 이러고 내가 깍 보듬어 줬다니까. 이런 일이 두 번 다시 없을 것이다 하고.
오남매 자식 낳고 살 때 그러고 좋은 시절에 정답게 잔 살아볼 것을 하고 속으로 한탄을 했어.
맛없는 세상을 살았어. 내가 맛없는 세상을 살았어. 재밌는 세상을 못 살고 맛없는 세상을 살았어. 놈이 산게 살고 놈이 세월로 살았어.
그 세월도 다 없어져 버렸시 말해봐도 소양없고 후회해봐도 소양없는 일이요.
누가 생전 어지러도 안 한디 집이 꾸질꾸질어요. 만날 쓸고 닦던 사람이 없은 게 근갑소.
날마당 영감이 물에 하루에 물에 6번씩 닦아. 방도 6번 닦고. 그런 게 내가 거시기 나보다 물레 안 닦고 방 안 닦은다고 하면. 그런 게 나한테 방 잘 닦은가 물레랑 잘 닦은가 안 닦은가 문의해보고 장계로 와야 했을 것 아니냐고 내가 그랬어. 내가 웃기는 소리하고 그렇게 하면 물레 닦다도 허허 하고 웃어.
근데도 영감 살아서는 나 서운한 것만 따지고 살았는데라이. 시방은 내가 못해준 것만 자꾸 생각이 나요.
내가 어디 갔다 오면 그래도 받으러 오락 나오고 내가 그러지 장애 감수로 무겁고 그렇게 어디로 나오라고 하면 나오고 나와갖고 있고 그런디.
방문 열면 시방도 저 아랫목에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어딜 가서 일하고 안 오고 있어. 행언이 허전해서 못 살겠어.
작년까지 여기 놓으시고 그 혼자 돌아가실 때 내가 볼 때 새끼들은 전부 서울 가 있고 객지가 있고 전화해도 나주치 영산포치도 우선 오도 못 오고 돌아가실 때 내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 어이구.
구경 가고 자온디도 많았던 양반인데 3년을 요 방에서만 살다 가서 더 짜노요.
나갈란다고 하는디라. 나갈란다고 하면. 그게 내가 데리고 보듬고 같이 묵을 것만 그냥 사서 먹이고 댕겼으면 내가 아니면 덜 맺히겠어. 아니 안 맺히겠어. 이거 방문턱이 멋이 높다고 이 방문턱 한번 넘어다들 못 오고 그런 것이 가슴에 뭉칩니다. 가슴에 뭉쳐. 그래도 꿈을 끼면 내 곁에 오더라 말이오. 꿈을 끼면 내 곁에 와.
근데 깨보면 사람은 없고 헛개비 같은 옷만 남아갖고 있어. 이 흔적이라도 보려고 놔뒀어.
너무 보기에는 잠바가 그래도 내 속으로는 그리운 잠바요. 그리운 잠바. 옷이라도 있은게 수영양반 있는갑다 하고 더 놔섭디다. 바깥에가 걸어놓으면.
사람은 없어봐야 그 빈자리를 안다더니 참말로 만날 영감 하던 말이 한치도 안 틀립디다.
나 죽고 살아봐라. 나 죽고 살아봐라. 그러더니 당장에 뭔 1년도 안 가서 당장에 그럽디다. 당장에 그래. 1년도 안 가서.
당신 하모니카도 주인 잃어불고 여가 있어. 요런 거 부는 소리도 좋은지 모르고 썩만 냈는데 그때가 좋았던갑서라.
깽가리도 잘 치고 깡새도 잘 치고 장구도 잘 치고 노래도 잘 부르고 노는 데는 끝내줬어. 노는 데는. 그러니까 마을에서 시옥양반 돌아가셔서 이제 누가 놀까 회관에서 그랬어. 회관에서 누가 놀 거나고. 요새는 눈 하나 다간 게 성가셔서 그랬지 뭐 다른 흠은 없어. 영감 앞으로 만나면 미안하고 안 하고 내가 사랑해 줄게. 다 잊어버리고 있어. 언제나 나올 것인가 하고 기다리고 있어.
미운 마음은 다 사그라져 불고 보고만 잡소.
시옥양반 시집 와서부터 당신 정도 못 주고 내가 애 끓이고 많이 살았어. 내가 새끼들만 보고 살았는데 당신 떠난 게 그 자리가 그렇게 큽디다. 그래도 영감 자리가 지립디다. 미운 정도 정이라고 그 정이 참 무섭습디다. 살아서 안 이쁘게 한 그 거시기로 내가 죽어서는 이쁘게 해줄게. 앞으로 만나면 오손도손 재밌게 삽시다.